거란 요나라 시조 야율씨는 고구려 출신이었다. 1985년 요나라 진국공주의 묘지석이 발견되었는데 요를 세운 거란의 일족인 야율씨의 원래 성이 고씨라는 놀라운 사실이 묘지명에 기록되어 있다. 진국공주의 성은 야율씨이며 왕족인 고씨의 6대 후손이라는 것이다. 향을 몸에 휴대하고 다니는 고구려의 풍습이 드러나는 금제 향합도 발굴되었다. 거란은 원래 우문선비 계열로서 국가를 형성하지 못한 유목민들의 부족이었다. 668년 고구려가 멸망한 후 66년이 지난 734년에 야율씨가 처음 사료에 등장하며 906년 야율아보기가 거란 부족들을 통합하면서 국가체제가 확립된다. 야율아보기라는 이름도 심상치가 않다. 야율의 발음이 만주어로 옐로이며 백마라는 뜻이다. 고구려 또한 마한, 말갈 등 말과 관련이 깊다. 마한은 즉 고구려이며 변한은 백제이고 진한은 신라이다. 아보기의 중국어 발음은 우리말 아버지와 거의 똑같다. 이것을 단순한 우연으로 보아야 할까? 고려사에는 고려와 거란이 서로 고구려의 후손을 자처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 조선령과 서희의 담판 내용을 보면 거란도 스스로 고구려의 후손이라고 생각했다. 또한 요사에는 요나라는 조선에서 유래했고 조선의 팔조범금을 따른다고 기록하고 있다. 야율씨가 고구려의 후손인 것은 분명하며 거란도 주변 종족이 아닌 우리의 역사였던 것은 아닐까.